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지금 저는 어디냐면 남양주 별내 휴게소인데 지금 차 끌고 남양주를 가는 건 아니고 포천을 갑니다. 포천. 그 포천시에서 하는 그 여성 인력센터, 여성 일자리 센터에서 제가 저번에 의정부에서 했었잖아요. 근데 그 의정부에서 했던 게 좋았나 봐요. 그래서 그게 이제 포천시까지 이제 연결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포천시로 가는데 도저히 대중교통을 할 수가 없어서 차를 빌렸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런 데 좀 멀리 갈 때는 car sharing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car sharing을 했고요. 이런 차를 빌렸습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6시간 강의라서 아우 추워. 아우 추워. 6시간 강의이기 때문에 빡세요. 그래서 아무튼 빨리 가서 강의 준비도 하고 그리고 강의도 하고 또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차! 그리고 내일까지 해야 돼요. 이틀 연속입니다. 아무튼 잘 다녀올게요. Go! Go! 너무 일찍 왔어요. 지금 아무도 없고요. 조금 있다가 이제 들으시는 분들이 오는데 주부분도 계시고 아무튼 여성분들이 들으시는 수업인데 이제 그분들이 파워포인트를 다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파워포인트를 활용해서 다양하게 시도해보고 만들 수 있는 그런 강의들을 할 예정이고요. 그런데 좀 단점이 있다면 지금 여기 모든 컴퓨터에 파워포인트 버전이 2007 버전이 깔려 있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즘에 버전이 2016 버전 최신 버전까지 가면 morphing 효과부터 시작해서 다양하게 많이 드는데 이런 곳에서는 아무래도 버전이 좀 많이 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2007 버전은 할 수 있는 그 한도가 확실하게 있거든요. 배우고 싶어도 못 배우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맞춰서 좀 난이도를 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많이 아쉽죠. 아쉬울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알려주고 싶은 게 많은데 알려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아쉽습니다. 어쨌건 오늘 강의가 6시간이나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를 좀 많이 했고요. 아무튼 잘 해보겠습니다.
자, 편집을 하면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네.
예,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이 밑에 기운을 다 깨버린다 그러잖아요.
지금 6시간 강의 중 2시간이 끝났습니다. 한 번에 6시간 강의이기 때문에 너무 한꺼번에 많은 걸 알려드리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쉽게 알려드려야 하는데, 지금 강의를 들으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라고 하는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꼭 이 센터에서 그런 게 아니라 파워포인트를 다루시기는 하지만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이제 다시 차들을 뚫고 집에 가야 돼요. 이렇게 퇴근하는 게 싫은데 어쩔 수 없죠. 내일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아무튼 저는 이렇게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파워포인트 버전이 굉장히 낮다 보니까 알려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한정되어 있는 바람에 강의안도 중간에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면서 했어요. 어쩔 수 없었어요. 근데 그래도 베테랑이니까 잘했죠. 아무튼 그렇게 했고, 내일도 아마, 근데 맞다, 선생님들이 원하시는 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파워포인트의 스킬을 그런 걸 떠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파워포인트를 만들 수 있는 게 참 많다. 명함도 만들 수도 있고 전단지도 만들 수도 있고 홍보용 얼마든지 다 만들 수 있다. 이게 디자인 용품이니까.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전단지 만드는 것도 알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강의 안에 이제 또 집에 가서 고민을 해봐야 되겠지만 전단지 만드는 법, 그리고 홍보물이라든지 그런 실제로 인쇄물을 만드는 방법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좀 꽤 재밌을 것 같아요. 내일 이제 또 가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잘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운전하고 집에 갈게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 휴게소를 지나네요. 아, 참 하루 만에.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하루가 아니겠죠? 이게 하루가 아니라 그냥 영상 한 몇 분 지나고 나서 바로 보는 그런 장면일 텐데, 저는 다시 이제 가려고 지금 또 차를 타고 이렇게 왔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강의 준비를 열심히 하고 가려고 합니다. 아, 오늘 너무 추워요, 진짜.
차가 제일 낫다. 오늘도 어김없이 강의를 가려고 이제 또 차를 타고 이렇게 가려고 하고 있는데요. 강의 준비를 어제 그 선생님들께서 피드백을 여러 가지를 해주셨어요. 피드백이 아니라 좀 더 배웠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맞춰서 또 강의안도 새롭게 준비하느라고 어제 집에 도착하자마자 밥 먹고 일하고 계속 수정하다가 그리고 또 이번에 오늘 가는 것 같아요. 원하시는 게 되게 이것저것 많아서 그걸 맞춰서 지금 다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되게 기대가 되는데 오늘 하루도 재미있게 하고 올게요. Go go! 제가 강의하게 되는 곳인데요. 하는 곳인데 이제 그 센터 안에는 컴퓨터 실습실이 없어서 여기 있는 포천 시립도서관에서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왔고 어제 이어서 오늘도 하는데 아무튼 오늘도 잘하고 오겠습니다. 어제 어떠셨어요? 근데 이제 1, 2, 4 파일은 제가 선생님한테 따로 메일을 보내드릴게요. 자, 끝났습니다. 아, 진짜 시간이 진짜 너무 빠르네요. 빠르긴 빠른데, 와. 자, 6시간이라고 하는 시간이 강의할 때 쉽지만은 않아요. 귤 2개 챙기고, 물도 챙기고, 커피도 챙기고. 아무튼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밖에 비가 온대요. 아, 눈이 온대요, 눈. 아, 운전할 때 좀 조심해야 되는데 조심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안녕.